내포의 중심은 홍성이다. 어두운 근대사를 관통하면서 본래 이름 홍주를 잃고 홍성이 되었다.
이곳 홍성은 백 년 전까지만 해도 홍주라고 불렸던 곳입니다. 그리고 이 홍주성은 이 내포 지역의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적 중심지였죠.
처음 성을 쌓은 게 언제인지는 알 수 없다. 다만 이곳 홍주성이 내포라는 넓은 들을 배경으로 내포의 중심지였다는 사실만 전한다.
예, 들들 얽고, 그러니까 뭐 먹거리 이런 것이 최고 풍부한 곳이죠. 그러니까 어, 조선시대에 그 행정적으로 따진다면 평택부터 서천 장안까지 이 홍주 목사가 관장을 했었죠. 대단히 넓은 이십 개 고을을 관장을 했으니까 어, 정말 대단한 고을이죠.
홍주 아문을 거쳐 홍주 관아로 들어서면 과거 내포를 관장하던 홍주성의 동헌 건물 안회당을 만날 수 있다. 세월이 흐른 지금에도 안회당은 여전히 묵직한 권위를 지키고 있다.
어, 안회당. 이곳이 안회당인가 보죠?
어, 요거는 이제 안회당이라는 당호를 가진 건물인데, 어, 한 백 년 전까지만 해도 여기에서 근무하던 홍주 목사가 근무하던 공간입니다.
네. 음. 아, 홍주 목사의 집무실이군요.
예, 예, 그렇죠. 예.
목사라고 하면 지금으로 하면 군수 정도 되나요?
군수보다는 좀 높겠죠.
좀 높은.
어, 품계상으로는 정삼품이니까, 어, 거의 뭐 도지사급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죠.
예.
조선시대 홍주목의 관아가 있던 읍성답게 부속 건물을 서른다섯 동이나 품고 있었다는 홍주성. 지금은 단 몇 동 건물만 남았으니 전하는 내력만으로 그 규모를 가늠할 뿐이다.
홍주성은 역사가 깊은 만큼 시련도 많았다. 일제강점기 홍주성의 동문 조양문은 일제에 의해 철거 위기까지 갔지만 홍성 군민들의 의로움으로 지켜낼 수 있었다.
이제 일 차적으로 천구백십사 년경에 그 서문하고 북문을 없애고 그 이어서 어, 이 조양문도 없애려고 그러는데, 어, 내포의 중심의 가장 상징적인 건물이기 때문에 홍성 읍민들이 결사적으로 반대해서 오늘날까지 살아남게 되는 거죠. 특히 여기는 이제 의병 같은 그, 그 전투의 현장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, 오늘날까지 남아있다는 게 우리 후세를 위해서도 대단히 좋은 공간으로 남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.
내포의 역사적 부침과 자존심을 함께 품고 있는 홍주성. 홍주성은 내포의, 나아가 충청인의 자존심이다.